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나누지 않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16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16장 1절입니다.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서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사 왕은요, 구스와의 전쟁에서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큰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동안에 남유다와 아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의 시기를 35년 동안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사가 왕이 된 지 36년째가 될 때에 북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남유다를 치러 올라오게 됩니다. 특별히 이들이 온 목적은 사람들이 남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도록 라마를 건축하기 위함이었어요. 자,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고난이 눈앞에 있습니다. 아사가 어떠한 반응으로 나아갔을까요? 그는 고난이 있을 때, 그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아 의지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의 곳간에 있는 은금을 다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벤하닷에게 요구하는 거죠. 당신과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 사이에 세운 약조를 깨뜨리고 이제 나를 도와달라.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으로 하여금 나를 떠나게 와서 나를 도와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아사 왕은 이제 사람을 의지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구했던 아사 왕은 이제 하나님이 아닌 은금을 더 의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벤하닷이요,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게 됩니다. 이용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치는 거예요. 그러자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남유다에 와서 라마를 건축하다가 그 일을 포기하고 공사를 그치고 이 벤하닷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그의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되자 아사 왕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구나. 은금을 가져다가 아람왕 벤하닷에게 주었더니 벤하닷이 우리를 도와 우리를 구원하게 했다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하나님 없는 승리를 맛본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성공을 맛보게 된 거예요. 그러자 그는 더욱더 마음이 교만하여지고 완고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전쟁에서의 승리를 맛본 이 아사 왕에게 하나님은 선견자 하나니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룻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스 사람이 얼마나 큰 군대를 거느리고 찾아왔습니까? 많은 병거와 많은 군대를 데리고 남유다 아사왕에게 전쟁을 선포한 것이죠. 그러나 그 위기 가운데서 아사왕은요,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요, 구스 사람들, 룹 사람들을 치시고 친히 전쟁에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아사왕과 남유다를 건져 주셨습니다. 지금 아사왕은요, 그때의 일을 잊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의 믿음은 이제 하나님이 아닌 은금 그리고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하고 있는 거죠. 불신으로 바뀐 겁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로부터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니, 선견자 하나니가요, 남유다의 왕 아사에게 그의 죄를 지적하는 것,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지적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는 담대하게 아사 왕의 잘못과 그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그가 다시금 겸비한 심령으로 회개하도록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눈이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해서 능력을 베풀고 있다라고 그에게 전하여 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버린 인생들, 그 인생들은 분열과 전쟁과 다툼과 요란 가운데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사왕은 하나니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겸비한 심령으로 회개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 전에 아사랴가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서 아사왕에게 말씀을 전하였을 때 그는 즉각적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고 반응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는 하나님 없는 승리와 성공을 맛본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라는 요청을 거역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이 교만해지고 완고해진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를 지적하는, 그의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막습니다. 그는 노하였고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두게 됩니다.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도 그는 듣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자기는 옳다라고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그에게는 거부의 대상이 돼버린 거죠. 하나니가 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이 일에 대해서 아사왕에게 충성스러운 조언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라도 돌이켰으면 좋았을 텐데 아사왕은 자신을 향해서 조언하는 충신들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도 선견자의 말들도 또한 그에게 충언을 하는 신하들도 백성들의 말도 그는 듣지 않는 완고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는 승리가, 하나님 없는 성공이 때로 우리의 마음을 교만하고 완악하게 만들죠. 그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죠. 아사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에 병이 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여러분, 이제 아사 왕은요, 그가 다스린 지 39년 만에 발에 심각한 병으로 말미암아 위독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 고난 앞에서 그는 다시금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됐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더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아사왕의 처음은 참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그는 하나님을 버리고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은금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충언을 하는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막아버립니다. 고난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그가 다시금 하나님에게 돌아오길 원했지만 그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구하면서 사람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전심이 사라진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신뢰와 믿음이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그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그는 모든 조상들처럼 죽음을 당하게 되고 또한 그는 다윗의 묘실에 장사 지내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진짜 믿음으로 살아갔지만 지금 우리의 믿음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형통할 때에나 또한 고난과 어려움에 있을 때에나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반심이 아닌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